안녕하세요. 홍양표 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중학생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이번에는 고등학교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때는 쓰지 않는 뇌, 유아 때부터 만들어진 뇌 중에서 쓰지 않는 뇌를 가지치기 하는 시기라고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인간의 뇌는 수많은 정보 전달을 전기줄을 통해서 내가 만약에 자전거를 배웠다 그러면 자전거 타는 거에 대한 시냅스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어렸을 적에 했던 행동들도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중2병은 뭐냐면 이 만들어지면은 얘가 필요 없는 에너지를 다 써요. 그래서 이제는 필요 없이 에너지를 쓸 것 같은 것들을 다 잘라내는 시기예요. 나무로 말하면 나무에 이렇게 필요 없는 것들을 가지쳐줘서 쓸데없는 영양분이 나가는 걸 차단시켜주는 거와 똑같은 일이 뇌에서 벌어지는 시기가 중학교입니다. 그렇게 가지치고 나면 나머지 가지치지 않은 부분들을 활성화시키는 부분이 고등학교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고등학교는 3년 동안 철저하게 시야가 좁혀져서 내가 중학교 때 결정한, 이제 고등학교 때 결정한 그 과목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기예요. 그리고 내가 음악이다 음악을, 체육이면 체육을 내가 선별한 그쪽에 가지를, 즉 다 가지치고 남았으니까 나머지 가지치지 않은 부분이 이제 왕성하게 굵어지는 시기가 고등학교 시기로 보시면 이해가 잘 될 겁니다. 즉 이제 열매를 맺는 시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까지는 철저하게 열매를 맺어서 내가 어느 대학을 갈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인간관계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철저하게 내가 열매 맺기 위해서 가지치지 않은 나무를 위해서 얼만큼 내가 엉덩이가 무겁게 앉아서 책상에 앉아 있느냐라고 하는 인내와 끈기의 싸움이에요. 이제는 중학교 때 뇌를 가지치는 역경의 시간도 지나갔어요. 이제 차분히, 심리적으로 차분하게 다 가지도 쳤어요. 이제 앉아서 앞으로 내가 어느 학교로 가고 무엇을 전공할 건지를 학문적으로 그쪽을 깊이 파고 들어가는 시기가 고등학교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고등학교 시기에서 정신 연령이 떨어지는 아이들이 있다고 그랬죠. 소년소녀 가장처럼 소년소녀 가장은 정신 연령이 높다고 그랬잖아요. 높게 타고난 것이 아니라 소년소녀 가장은 어느 날, 즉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소년소녀 가장이 갑자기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뭘 먹어야 되지? 뭘 준비해야 되지? 동생은 어떻게 챙겨야 되지? 내일은 무엇을 해야 되지? 갑자기 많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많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성숙해져요.
그 소년, 소녀 가장은 성숙한 것을 정신연령이 높다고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소년, 소녀 가장 반대로 키운 아이들은 미성숙이죠. 뭐가? 정신연령이. 고등학생이 됐으면 이미 가지치기가 끝났으면 이제는 내가 거기에 열매 맺는 일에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직도 자기가 뇌는 가지치기가 끝났는데 정신이 아직도 어린아이처럼 혼란해요. 아직도 중학생처럼 혼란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고등학생 돼서 마치 중학생처럼 초등학생처럼 이때서 이제 방황을 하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놀을 친구들도 없어요. 아이들이 공부만 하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3년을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안타까운 거는 고등학교 1학년까지 열심히 엄마가 해라 하니까 잘했던 아이가 어느 날부터 갑자기 고등학교 3학년 되니까 왜 내가 공부해야 되는지, 그동안 너 열심히 했잖아. 엄마가 하라서 한 것뿐이야. 너 반장도 했잖아. 회장도 했잖아. 엄마 좋아할까 봐 한 거야. 이렇게요. 근데 지금 고3이에요. 정말 깝깝하지 않아요? 이 아이는 고3이 됐는데 이제 중2병처럼 혼란기가 온 거예요. 정말 마지막 스타트를 해야 되는데 이제 혼란기가 와서 제가 상담을 해도 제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고등학생은요, 이미 전 단계를 잘 겪어서 고등학생은 정말 열매 맺기 위해서 깊이 노력하고 깊이 파고 들어가는 시기가 고등학생입니다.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여러분 생각해 고등학교 때는 공부 말고 기억이 없어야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저나 여러분의 똑같잖아요. 공부 말고, 물론 예체능 하는 친구들이야 거기에, 그쵸? 또 기능적인 하는 친구는 거기에 그 일에 몰입을 해야 되는 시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학문적으로, 가장 왕성하게, 가장 잡념이 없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뇌가 만들어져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시기가 바로 고등학교 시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가장 학문적으로 왕성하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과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자녀가 고등학생이라면, 입시생이라면 엄마가 상당히 긴장돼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에 대해서, 고등학생에 대해서 혹시 힘들고 어렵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주세요. 명쾌하게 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간수업의 홍양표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